자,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마음을 알되 그 근본까지 통달해. 그래서 어느 상태까지 가냐면 무위법을 증득해 아는 사람을 사문이라고 한다. 이럴 때의 사문의 의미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사문이에요. 그러겠죠? 그럼 이제 무위법이라는 게 뭐냐 얘기하면은 굉장히 이제 살짝 어려워질 때는 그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불성이라고 일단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우리도 가지고 있고 물건도 가지고 있는 게 그 이게 무엇이냐면은 그 우리가 가지고 우리도 가지고 있고 물건도 가지고 있는 게 성품인데, 그 성품이 그 이런 생명 활동을 하는 이가 가지고 있게 되면은 불성이라고 하고, 그리고 생명 활동이 없는 이런 저기 그 이 무정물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법성이라 그러죠. 여기 법성화 보살님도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하나의 성품이, 무위법의 성품이 불성과 법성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결국은 불성이나 법성이 둘 다 하나의 성품으로 귀결되면서 우리가 발언을 할 때 뭐라고 하죠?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이다. 이런 이제 발언을 하죠. 그리고 그 이, 이 이렇게 이제 무위법을 통달하면은, 무위법을 증득해서 알게 된다는 얘기는, 그러면은 그 이 뭐 불성이냐 법성이냐의 그 경계선이 무너지면서 하나로 그 이 융합이 되는 분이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사문이라는, 사문이 저 추구하는, 그러니까 수행자가 추구하는, 그럼 수행자는 뭐를 하는 거냐? 이렇게 무위법을 증득해 안다는 얘기는, 증득한다는 말은 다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그 증득이라고 하면은 그 증해서 안다 이러면은, 아, 이해를 하는 거구나. 그게 아니에요. 자, 그 우리 보통 일반 범부들은, 우리, 우리 일반 범부들도 증득해서 아는 게 있거든.
그런데 뭐를 증득해야 하냐면 우리는 탐진치만 요런 정도는 증득해서 알아요. 왜? 전생 전생 전생부터 써가지고 너무 익숙하게 증득해 있거든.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탐을 내야 하느냐, 이거를 배우지 않고 훈련하지 않아도 아주 그 필요할 때 적절하게 움직이고 언제 교만을 떨 것이냐, 요 문제는 배우지 않아도 이 적절하게 그 작동을 하거든. 그러죠? 그래서 필요할 때 적절하게 작동하는 그 하도록 이렇게 멈출래야 멈출 수 없게 작동하는 그런 그 이 그 이 익숙해진 상태 있죠. 이거를 이제 증득이라고 얘기를 하자면은, 그러면은 우리 범부는 탐진치를 증득해 있고, 성인은 그 이 성인들은 계정의 사막을 증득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증득한 내용이, 자, 그 범부는 탐진치만을 증득해서 가지고 있고, 범부, 저기 그 성인들은 계정의 사막을 증득해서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이 불보살님을 배운다는 얘기는 뭐죠? 나의 탐진치만의 농도를 낮춰가면서 계정의 사막의 순도를 하나하나 높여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구심점이 탐진치만에서 계정의 사막으로 전환이 되는 거. 이게 이제 이렇게 전환해 가는 과정, 그리고 전환해서 구심점이 완전히 바뀐 상태를 증득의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위법에 기반해서 신구의 삼업을 자연스럽게 쓰게 되면은 계정의 사막이 따라 움직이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그러한 사문은, 이러한 사문은 이백오십 개법을 항상 실천하여, 이분들은, 그런 경지에 있는 분들은 항상 실천하죠. 실천하는데 증득의 상태니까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러면은 탐진치만하고 친한 우리 범부들은 그러한 계법을 오 개나 십 개, 저기 그 십선업도 있죠. 오 개나 십선업도 이런 것들을 몸에 익히고 쓰려고 하면은 그, 아, 이거를 지금 이 계법을 오 개를 지키려 그러면 지금 당장 손해가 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이 순간에 거짓말을 해야 되는데 거짓말 안 하면 손해가 막심한데. 그런데 거짓말을 지속해서 이득을 본 경험이 얼마나 있어요?
그 순간에는 대체적으로 이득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거짓말이 묵은 다음에는 어떻든가요?
또 거짓말이에요.
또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기억도 안 나죠. 진실은 기억에 남는데 거짓말은 기억에 안 남아요. 그리고 자기가 어떤 거짓말을 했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제일 아픈 거는 나를 정말 믿어줬으면 좋겠는 사람이 이제 확실하게 나를 의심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이, 이때는 이제 저기 괴로워지는 거예요. 지금 그 다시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 그 제가 이 부분을 좀 번역을 좀 해왔습니다. 왜 번역을 해봤냐면 요 한 군데가 다른 부분은 다 눈 감고 지나가도 딱 한 군데를 동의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 번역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에서 밑에 나옵니다. 그, 그래서 이백오십 개법을 항상 실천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백오십 개법 내지는 오 개 십선업도를 어느 정도 어떻게 해나가냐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순도를 더 청정하게, 조금씩 조금씩 더 청정하게 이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실한 말을 순간에 닥쳐서 진실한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실한 말을 하려면은 밥을 먹으려면은 쌀을 농사도 지어야 되고 밥을 먹으려면은 그 쌀, 저기 농사된 쌀이라도 또 도정도 해야 되고 또 씻기도 하고 물에 불켜, 물에 담가서 좀 불키고 그 다음에 또 그 열을 가해서 물하고 잘 이렇게 배합해서 끓여야 되고 뜸도 들여야 되고 뭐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듯이 나의 진실아, 내가 진실어를 쓸 수 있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내 업을 좀 다듬어 와야 돼요. 그 이게 거짓말을 하다가 갑자기 진실을 하면은 이게 그 이게 업이 이제 그 이게 이게 바로 하면 좋기야 좋겠지만 쉽지가 않잖아요. 어떻게 하느냐? 그 지금부터는 이 순간부터는 거짓말을 하기, 그 거짓말을 하지 않기로 결심을 하면 모든 부분들을 조정을 해 나가야 되거든. 진실어를 말하기 위해서. 그러죠? 그 다음에 거짓을 말한 자리들은 이렇게 그 하나하나 충격이 적은 상태에서 진실로 전환하는 그 과정을 갖습니다. 그러겠죠?
그렇게 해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씩 조금씩 더 청정한 상태로 접근하는 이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나가면은, 그러면은 그, 이, 그 과정이 살아가는, 살, 뭐 사는 게 별 재미가 없어요. 한번 진실해지려고 해보십시오. 계정의 사막에 가까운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살아보려고 해보십시오. 온몸의 세포가 다 이게 아주 기민하게, 이 활발하게 이 살아날 겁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개법을 항상 실천하는데 이렇게 완성된 수준 위에서 실천하고, 부처님의 수준에서 실천하는 거, 보살님들의 수준에서 실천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연각, 그 아라한, 아나함, 사다함, 수, 뭐 저기 수다원의 경지에서 실천하는 거, 그 다음에 이 범부의 수준에서 실천하는 거, 이게 각각이 그 각각의 자기 수준의 한계라는 게 있어요. 그, 그래서 자기 수준에서 최대한 노력하고 자기 수준에서 그 만렙을 찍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 수준에서 만렙을 찍으면은 다음 차원의 수준으로 수-, 자기 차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요, 저, 자기 수준에서 만렙을 찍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렙이 되게 만들려면은 차곡차곡 순도를 높여가야 되겠죠. 아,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백오십 개법을 실천하여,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지어나가고 멈추는 행위가 모두 청정하며, 이 얘기는 뭐냐면은 계법은, 계법은 그 어떤 게 있냐면은 우리가 보통 계법 얘기하면은 하지 마라 이런 얘기 같죠. 그런데 계법의 핵심은 뭐냐면은 우리가 그 배운 게 그 제불통계 배웠죠? 칠불통계. 거기에 보면은 제약, 제약, 막작. 이 막자는 그 굉장히 강조하는 말입니다. 절대 하지 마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중선봉행. 이 중자나 제자나 그게 그거예요. 왜? 그, 이, 뭐, 제약막작, 제선봉행 그러면 그리 재미가 없거든. 그럴 때는 같은 뜻의 다른 글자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 자정, 요 자정기의, 이게 시제불교해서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계 중에, 계 중에서는 뭐냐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하지 말라 해서 하지 않아야, 금지를 해야 계를 잘 지니는 것이 되는 것도 있고, 실천을 해야, 실천을 해야 계를 잘 지니는 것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자, 멈추어야, 어떤 거? 살인. 이거는 멈춰야 선하고 멈춰야 청정해지는 거죠. 훔치는 거 멈춰야 선해지죠. 그러면 보시는 멈춰, 저 보시는 멈춰야 선해집니까? 실천을 해야 선해집니까? 실천해야 선해지죠. 방생은 멈춰야 선해집니까? 실천을 해야 선해집니까? 실천해야 선해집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중선봉행은 실천을 해야 청정해지는 거고, 제약막작은 금지를 해야 청정해지는 거죠. 우리 생활 중에는 그쳐, 그, 저, 그쳐야 할 것들이 있고, 또 그, 이, 그, 지어나가야 할 것들이 있고, 멈춰야 할 것들이 있거든. 그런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지어나가야 하는데, 지어나가야 하는데 이게 잘 안 나가지고, 멈춰야 하는데 잘 안 나가, 안 멈춰져요. 그, 얼마나 이제 그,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또 이 속가 형님한테 좀 미안한 얘기인데, 지난번에는 그 이제 큰 병을 앓고 담배를 끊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조금 살만하니까 반드시 끊겠다는 담배를 어쩌다 한 대씩 피우신답니다. 이게 그, 이 뭐죠? 조금만 틈새가 있으면은 그 습관은 다시 이렇게 살아나면서 또 작동하려고 해요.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한테 우리의 지혜로는 그쳐야 할 자리에서 그치는데 우리 능력과 지혜로는 잘 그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지어나가야 하는데 우리의 능력과 지혜로는 지어나가지 못하고 자꾸 멈춰요.
그래서 지어나가야 할 자리에서는 멈추고 멈춰야 할 자리에서는 자꾸 지어나가니까, 그러니까 선한 부분도 있지만은 안 선한 부분도 많고 그러죠. 네. 그래도 나는 이쁨은 받고 싶은데 남들은 내가 그 자랑할 만한 이뻐할, 저 이쁨 받을 만한 자리는 주목을 안 하고, 그 내가 좀 이렇게 커튼을 치고 가리고 싶은 자리는 왜 그렇게 커튼을 이렇게 치우고 잘 들여다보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그런데 이제 계정혜 삼학을 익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그 지어나가고 멈추는 행위가 모두 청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남이, 나, 남의 눈을 빌려서 하는 게, 자, 이 첫째는 자기가 자기를 반성해서 청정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거를 참이라 그럽니다. 참괴. 그러니까 우리가 참괴심이 든다, 부끄러움이 든다, 부끄러운 마음이 든다 할 때 참과 괴가 두 가지, 이게 그 각각 다른 뜻인데, 하나는 어떤 결심을 하느냐면 스스로 자기의 마음을 알 때 그 근본까지 통달하기를 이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 모습에서 부끄러운 모습이 등장할 수 있죠. 그러면은 자, 내 얼굴에 이렇게 검정이 묻어 있어요. 거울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에 다른 데는 메이크업이 잘 됐는데 여기만 이렇게 깜장이 이렇게 뭐가 묻어 있어. 방치하고 싶을까? 털어내고 싶을까? 어, 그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자기의 모습을, 마음을 알아가되 그 근본까지 통달해서 미세한 자리까지 통달해 들어가면서 그 뿌리를 캐내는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나가는 과정에서 어느 자리에서는 멈춰야 하고 어느 자리에서는 지어나가야 하고, 요거를 계속 자기 스스로 발견하면서 잘 안 되는, 안 돼 있는 자리를 보고 스스로 반성하면서 부끄러워하는 거를 참. 그, 이, 그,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거를 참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그, 이제 이 참자를 이렇게 이제 한문으로는 그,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 자, 나는 내가 내 습관을 잘 못 들여다보지만은 누군가가 일러줄 때, 누군가가, 아, 다, 저, 당신은 이런 습관이 있군요 라고 얘기하면은 그분의 바라보는 시각을 빌려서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가질 때, 다른, 너는 왜 남의 약점만 들여다보니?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아, 그, 예, 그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그분이 봤던 시각점을 빌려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분의, 그러니까 그분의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바라보면서, 아, 내가 미처 스스로는 발견 못했는데 이분의 도움을 받아서 보니까 나에게는 이런 아쉬운 점이 있었구나 하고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서 부끄러워할 줄 알 때, 그럼 부끄러워할 때, 그러면은 부끄러워하는 마음은 나한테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요. 나는 부끄러운 상태를 오래 유지하고 싶습니까? 부끄러운 상태를 빨리 해결하고 싶을까요? 부끄러운 에너지가 들 때 해결하고 싶죠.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부끄러워할 만한 자리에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선법으로 갈까? 악법으로 갈까? 선법으로. 그래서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정상적으로 갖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세상이 왜 그 이게 끝간데 없이 험악해질 수 있냐면, 부끄러운 행동을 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부끄러운 행동을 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않거든요. 부끄러운 행위에 대해서 부끄럽다고 있는 그대로를 볼 때 부끄러움의 에너지가 나를 감쌉니다. 그러면은 나는 그 상태가 불편해요. 그래서 부끄러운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내 행동을 수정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행동은 안 고치고 부끄러운 상태를 바라보는 시선, 그 시선을 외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써요. 외면해요. 그 이게 그 세속적인 표현을 싸, 하면은 자기가 똥을 싸놓으면 얼른 치워야 되는데 부끄러워서 똥 싸놓고 외면하고 딴 데 가서 또 싸고 외면하고 또 싸고 외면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지어나가고 멈추는 행위가 모두 청정하다. 이거는 엄청나게 중요한 이, 이 저기 삶의 방향이죠. 그러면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느 방향에서 지어나가고 어느 방향에서 멈춰야 할까? 그거의 완결판, 그, 그 내용을 설명해주는 종합 선물 세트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진실한 사성제의 도리를 실천하는 것이다.
그 이제 사성제를 그 이게 그 이 사성제의 도리, 이 사성제의 도리는 뭐죠? 번뇌를 고집 멸도가 기본 형식인데, 그런데 그 고집 멸도가 기본 형식인데요. 아, 사성제. 지금 십 분 쉬었다가 사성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